고산수자인디에스티지 이월 일 주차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. 이십칠 평형은 오 점 삼억에서 오 점 구억, 삼십일 평형은 오 점 사팔억에서 칠억, 삼십삼 평형은 육억에서 칠억, 삼십팔 평형은 육 점 팔억에서 칠 점 팔억, 사십오 평형은 칠 점 칠오억에서 팔 점 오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의정부 고산수자인디에스티지는 의정부 고산지구를 대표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복합문화융합단지 및 법조타운 등 풍부한 개발호재가 있고 구리에서 포천고속도로 이용 시 강남권 삼십 분 내 이동 가능하며 이십칠 평형, 삼십일 평형, 삼십삼 평형, 삼십팔 평형, 사십오 평형 다양하게 세대 구성되어 있고 전세대 판상형 및 맞동풍, 포베이 평면, 남향 위주 배치되어 있고 인근에는 고산초등학교, 훈민중학교 등 가깝게 누리는 안심교육 환경도 좋은 단지입니다. 다음은 실거주민 후기 바로 보겠습니다. 첫 번째 후기부터 보겠습니다. 초등학생 일 학년 아이 키우면서 너무 만족합니다. 학원들도 많이 자리 잡고 한 해 한 해 환경이 더 좋아진다고 하네요. 빨리 도서관도 완공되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. 바로 두 번째 후기 보겠습니다. 이천팔 동 전세대 사십육 평입니다. 베란다 쪽 중앙공원 전망이라고 하네요. 분수 가동 시 아이들 노는 모습은 힐링 그 자체. 겨울은 눈사람 만드는 모습을 보니 강원도 여행지 온 듯하다고 하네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